네, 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 TV 신현석입니다. 자, 오늘은요, 음, 한국 자동차 판매왕으로부터 배우는 영업 노하우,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잡았는데요. 에, 제가 사실은, 에, 요거는 제가 책을 보고 열정이 이긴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그 현대 자동차, 어, 지금 아마 영업, 지금도 영업하고 계실 건데요. 지금은 이제 뭐 대리점 사장님이시겠죠. 근데, 어, 그분이 결국에는 영업하는 방식이 뭐 우리와 거의 차이가 없어서, 어, 제가 이분 얘기를 끌어왔고요. 어, 이 앞에 바로 스토리는 이제 또 세계적인 자동차 판매왕이 있죠. 에, 미국 사람 그 조 지라드라고, 어, 이태리에서 이민 온, 어, 이분이 아주 뭐 세계적인 판매왕인데 그와 또 비슷한, 어, 한국하고는 뭐 좀 차이가 나지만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더 와닿는 그런 내용이어서 제가, 어, 많이 배울 점이 있어서 제가, 음, 책 내용에 끌어왔습니다. 뭐 좋은 얘기도 많고요. 제가 말뿐 아니고 굉장히 그, 어, 본인의 영업 노하우를 풀어놨기 때문에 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요? 같은 동료다. 바로 옆에서 얘기한다. 같이 땀을 흘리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사실은 책을 보, 보시면. 그래서, 어, 열정이 이긴다 책은 아마 절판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도서관에서 한번 보시고 싶으신 분은 한번 참고 삼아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분이 지금 영업맨이기 때문에 뭐 복장부터 해서요, 뭐 정장 차림도 할 수도 있고, 아무튼 복장부터 명함, 그 다음에 뭐 광고 이분도 많이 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거기에, 어, 비슷하게 우리도, 어, 어찌 보면은 그 같은 영업맨으로서, 어, 뭐 흉내낸다고 해야 되나요? 따라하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어, 거기에 맞게 우리도 좀 참고할 부분이 많이 있다. 우리가 인터넷 광고 이제 매물 등록할 때는 그냥 성의 없이 올리지 말고 매물 특징란 특히 좀 자세히 작성하셔야 되죠. 어, 그리고, 어, 사무소 뭐 내부 외부도 좀 신경 쓰셔서, 어, 방문 고객을 좀, 좀 더 끌어올리는데, 어, 효과가 있는 방법을 쓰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예, 또 이렇게 디엠도 보내고 이분들도 전화도 하고 티엠이라 그러죠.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손님이 오면 또 응대를 해서, 어, 계약과 연결하는 이런 아주 우리와 아주 유사한 업종이죠. 근데, 어, 이분이 하루 삼십 명 이상의 고객을 만나라 이렇게 또 권유를 하는데요. 쉽지 않죠, 우리한테. 근데 가능하다 이겁니다. 이렇게 디엠 보내고 전화해서 방문 유도하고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디엠은 참 세계적인 자동차 판매왕도 보내고 국내 자동차 판매왕도 보내고 그러면 그렇게 효과가 있다는 거거든요. 디엠 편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도 지금도 디엠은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이게, 어, 일을 하고 있지만 그리고 삼십, 하루 삼십, 삼십, 삼십 법칙을 좀 준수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하기 힘들지만요. 일단은 우리가, 어, 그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손님을 하루에 삼십 명 만날 것, 그 다음에 삼십 통의 전화를 할 것, 삼십 통의 디엠을 보낼 것, 어, 이렇게만 해도 우리 계약 훨씬 많이 나오겠죠. 이게 잘 안 되면 뭐 하루에 열 통이 됐든 다섯 통이 됐든 꾸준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참 이런 게 우리한테 직접 적용할 수 있어서, 어, 굉장히 괜찮은, 어, 영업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손님을 삼십 명, 어, 전화를 삼십 명, 디엠을 삼십 명. 어, 이런 분들은 보통 보면 뭐 하루에 백 명, 어, 백 통 이렇게 전화도 하고 디엠도 보내고 이렇게 하겠죠. 음, 우리가 안 될 때는 뭐 열 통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브이아이피 고객 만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브이아이피 고객이라는 게 뭐, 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한테 이제 도움이 되는 손님이면서, 어, 계약도 자주 하거나 계약을 할 사람들을 좀 소개시켜주는 이런 분들이겠죠. 어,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뭐 전화하기도 하고 좋은 정보가 있으면 문자나 카톡으로도 보내고 뭐 디엠 보내서도 하고요. 어, 자동차 영업맨들도 우리하고 똑같이 팔면 끝이 아니고 팔고 나서 그때부터가 이제 진짜 세일즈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고수들은 말하죠. 그래서 우리도 계약을 쓰고 그 이후부터가 또 진짜다, 영업이. 이런 것도 아주 와닿는 얘기죠. 어, 그리고 이제 브이아이피 고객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어, 제가 이 부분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요. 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어, 실질적으로 영업맨한테 판매 수당이 그렇게 높지는 않잖아요. 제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게 십만 단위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한 삼십만 원, 오십만 원 한 대 팔 때마다 뭐 비싼 차는 뭐 백만 원 넘어가겠지요. 그런데, 어, 이 우리가 전월세 쓰는 이 중개 보수에 비하면, 어, 액수가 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적기 때문에, 음, 우리는, 어, 백 명이 아닌 열 명의 브이아이피 고객만 제대로 관리해도 우리한테 큰 수익으로 돌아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돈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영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손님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이런 부분이 아주 중요하겠죠. 어, 그래서 저는, 어, 브이아이피 고객을 한 명만이라도 아니면 뭐 대여섯 명이라도, 어, 자기가 지속적으로, 어, 관리를 할 수 있는 이런 브이아이피 손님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게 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정말 급매물이 나오고 정말 좋은 뭐 상가가 나왔든 건물이 나왔든 뭐 아파트가 나왔든, 아, 이분은 자금력이 돼서 바로 사실 분이다. 이런 분한테 바로 연결을 하면, 어, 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게 안 되면, 아, 이게 좋은 물건인데도 불구하-, 불구하고 시간만 지나서 그냥, 어, 다른 중개업소에서 계약을 쓴다든지 아니면 그 물건이 그냥 다시 들어가 버린다든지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아주, 어, 좋은 기회를 놓치는 거겠죠. 그래서 미리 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어, 브이아이피 고객을 미리 확보해야 된다. 이게, 어, 지금 자동차 세일즈맨의 그 영업 방법에서 영업 노하우죠. 거기에서 우리가 좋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자동차 판매왕 원광희 씨의 책 열정이 이긴다를 바탕으로, 어, 영업 노하우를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티비 신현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